와, 눈이 다 들어오겠어. 창문 이만큼 쌓였어.
Rainy days! Now this is the bunk bed. <laughs> How do you open this, Mama? I did not fart, by the way. Can I open this? Oh my gosh, Alice, I opened the window!
저 앞에 그 가스는 저...
카라반이 view가 너무 좋은 곳으로 나 있네. 지도네? 으로 올라가면 부대 시설이 보입니다. 아, 오토 캠핑하는 곳이네. 여기서 오토 캠핑하면 view 대박이다. 장도 있다. 도 있고. 그러면 view가 더 좋겠는데? 오, 내려다 보이는 view다. 오토 캠핑장 안에 아, 화장실이랑 다 있네. 오, 안에 다 돼 있네. 여기 무슨 공간이지? 너무 괜찮은데? 룸도 조그맣게 돼 있어. 짠. 예, 분위기 좋다. 아저씨!
We're playing Rummikub. Yeah. Turn. Your turn.
이제 고기를 굽습니다. 좋아하죠.
애기들 좋아하는 냉동 삼겹살. 콩나물 올라갑니다.
나오겠죠?
열심히 일하는 우리의 바다보이. <laughs> 아빠도 못생겼고.
인테리어 뭐 파워포인트가 크게 뭐 낡은 집 고치고는.
캠핑 어떤가요?
아주 좋네요. 미국 느낌이 물씬 나네요.
아직 미국 병에서 <laughs> 못 벗어났군요. <laughs> 그대로 들고 오는 이 현실적인 가식 없는 레이첼 유튜브.
그런 사람은 초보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
이걸 까터가 이제 이건
아 그래? 나 맨날 그냥 따는데?
이렇게 해서 따야 돼.
세실 때 완성.
만세라면 어깨를 부러뜨려야 돼. 자수마 그거 알아?
Cheers. 예.
이십삼 일이 반배정 나오는 데인데 내일 이십삼 일이란.
아, 이십삼 일이?
아, 이십삼 일 반배정 나는 날이야?
어, 엄마 이거 봐봐.
우와. 우와.
사진 찍어 엄마.
너무 예쁘다. 게임하러 가? 스 대박. 전기장판이 왔어요.
미국에서는
어디 갔다 왔어요?
물.
게임하고 왔어요? 라면 타임?
네.
맛있어?
네.
티비 보면서? 이것이 캠핑. 깨끗하게 다시 정리하고 잘 지내다 밖으로 가볼게요. 지금 이만큼 쌓였어. 이거 뭐예요? 신발 보여주세요. 크록스 신었어요? 나도 슬리퍼야. 어떡해. 눈이 퍽퍽퍽.
Oh my God!
눈을 치워야 갈 수 있다. 차가 움직일 수 있을까? 체인도 없는데. 집에 어떻게 가지?
초보들은
다행히 여기는 제설을 다 해놓은 상황이라 나갈 수 있을 것 같아. 눈이 얼마나 쌓였는지. 수영장에도 눈이 가득.
Mommy, look up. There's a pile of snow on the thing.
와. 와, 눈이 다 들어오겠어. 아, 눈 속을 너무 멋있네요.
벨라 이게
어, 너무 예쁘다.
약 칠백 미터 앞에서 여주 설악 아이씨 방향.
와.